자, 이제 상극론을 한번 풀어보죠. 자, 첫 번째 상극론은 목극토다. 그제? 목극토다. 자, 나무가 토를 극한다. 이 무슨 소리일까? 나무가 토를 극한다. 자, 이 사람들의 논리는 어떻게? 흙이 있는데 나무가 크면 영양분을 다 빨아먹어 본다고 이렇게 설명한다. 자, 웃기는 소리 좀 그만하자는 거다. 자, 여러분들이 그 벼 말고 우리가 그 벼 심기 전에 우리가 키우는 거 뭐지? 보리. 아니, 보리밭에 가게 되면 그 뒤에 어떻게 콩을 쭉 돌아가면서 심지. 옛날에 콩 뭐 때문에 심었을까? 콩이 광합성 해가지고 땅이 좋아지, 땅에 질소 화합물이 많아져 갖고 땅이 좋아지도록 하기 위해서 콩을 막 심은 거야. 그러면 토는 어떻게? 나무가 자라지 않는 흙은 이게 아무 소용이 없어. 쓸모가 없는 거야. 아까 얘기했지만. 그러면 나무가 무조건 자라야 그 땅도 어떻게? 자, 땅땅한 땅도 나무 뿌리가 가가지고 땅을 먼저 북돋우게 만들고 위에 그 물기도 들어가게 만들고 그래야 땅이 좋아지는 거야. 흙이라는 것은 이 말도 안 되는 소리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자, 화가. 화가 금을 극한다. 참 우리나라 사람 머리는 참 좋기는 좋은 것 같아. 말 맞는 데는 아주 기가 막히게 좋은 거야. 자, 불이 불이 금을 극한다. 자, 이 논리는 뭘까? 불이 어떻게 쇠를 녹일 수 있다. 요스로 설명해 놓은 거야. 그것이 극이라고 생각하는 거야. 불이 녹여. 그러면 우리는 한번 가보자. 지금 여러분들이 포항제철에 가게 되면 어떻게? 쇠를 막 집어넣고 용광로에서 불을 막 떼야만이 어떻게? 내 강판도 넣고 뭐 철사도 넣고 우리는 뭐 쇠가 놀 거잖아. 불이 없으면 철은 아무 자기도 소용을 못한다. 그리고 우리 옛날에 돌아가고 대장간에 가보자. 대장간에 가게 되면 어떻게? 낫 한 개 만들기 위해서, 망치 하나 만들기 위해서 불렸다가 두드리고 또 불렸다가 두드리고, 불 없이는 쇠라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.
그런데 불이 뭐 금을 극한다. 말뚝이 뭐 동떨어져 있는데 쇠하고 뭐 이거 막 동떨어져 있는데 이거 아무 소용없다. 이거 무슨 거짓말이다 이 말이야. 내가 거짓말이래. <laughs> 거짓말이 아니라 이거는 학술적으로 논리적으로 이게 타당성이 일찍 한 개라도 없다 이 말이야. 자, 세 번째, 우리는 토극수다. 흙이 물을 극한다. 뭐 맑은 물에 뭐 흙 갖다 이어버리면 좀 흙탕물이는 되기는 될 거다. 그제? 그런데 우리 한번 보자. 세상에서 제일 좋은 물을 뭐라고 할까?
미네랄.
응? 우리 이가, 이가 밑에서 강천수, 강천수. 자, 강천수, 우리 제주도의 삼다수 이런 거나 마찬가지다. 이 땅이 있으면 연 밑에 어떻게 물이 흐른다 이 말이야. 그제? 이것이 빗물이 스며 들어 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쭉쭉쭉쭉 타고 내려오면 여기에 흐르는 강천수가 제일 좋은 물이야. 그러면 이 흙이라는 존재가 뭘까? 찌꺼기 걸러내고 실질적으로 이 영양분을 갖다 집어넣는 게 아니라 여기에 정말로 미네랄이 있는 거야. 미네랄이 들어가고 마그네슘, 칼슘 이런 것이 들어가갖고 깨끗한 맑은 물이 이지 강천수야. 그렇게 물은 이 흙을 지나야만이, 흙이 있어야만이 좋은 게 되는 거야. 이거는 그게 아니라 완전히 생이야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정수기에는 흙이 들어가 있잖아. 그지? 지금은 어떻게 흙을 안 쓰고 뭐 쓰나? Molecular sieve, 제올라이트 이런 거 쓰잖아요. 흡착제, 그제? 흙 대신에. 그러면 이거는 논리상으로 맞지 않는 거다 이 말이야. 흙이 어떻게? 흙이 물을 갖다가 우리가 어? 극한다는 소리 하면 정말 안 되네. 흙은 물을 정화를 해준대. 지금 낙동강이 어떻게? 완전 똥물 된 거는 어떻게 지금 막 해놔서 그렇잖아. 그래도 자기 따라 막 정화한다고 열심히 하지만 그것이 많은 것이 어떻게 감당이 되겠나? 그러면 이것도 순 거짓말이다. 자, 네 번째, 우리는 토극수인데 금극목이다. 참 우리는 대단히 해요. 자, 금극목은 쇠는 어떻게? 목을 극한다. 쇠하고 목, 뭐 나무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어떻게? 또 쇠를 갖다가 또 바꿔야 되겠지. 이것을 우리는 칼로 또 바꿔붙다. 그제? 칼은 나무를 자른다고 생각하고 바꿔놓은 거야. 변명이 할 게 없으니까. 그런데 나무 한번 보자. 나무가 가치를 발하려고 하면 나무가 저 산에 있는 나무가 우리인데 무슨 가치를 하겠노? 그제? 그 나무를 베어와서 우리가 장작을 만들든 뭐, 자, 그러면 우리는 합니다. 나무를 베어 갖고 유용하게 쓸락하면 톱이 있어 가지고 잘라 와야 되겠지. 일단 그러면 그 뒤에 우리는 판자를 만들든 우리는 뭐 장식물을 만들든 가꾸목을 만들든 이렇게 전부 다 해야 되잖아. 그지? 그러면 우리는 톱도 있어야 되고 칼도 있어야 된다. 그죠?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나무가 어떻게 예술품으로 아니면 조각품으로 이렇게 등장하려고 하면 우리 칼이 있어야 된다. 그죠? 그러면 전부 다 톱도 우리는 쇠고 칼도 쇠고 이런 것이 다 있어야만이 우리는 근데 이 쇠가 나무를 극한다 이런 논법은 우리는 있을 수가 없다 이 말이야. 이건 뭐 학문이니까 학문적인 이론이라 할 수가 있나? 이게 말도 안 되는, 이거는 막 정말 극단적으로 이? 살아있는 나무 배 갖고 없애가 죽이는 거, 그 역할밖에 못 하는 거야. 그거 가지고는 우리는 이론적이라고 할 수 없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쑥, 수극하다, 그제? 자, 여러분들이 물이 하, 불을 극한다. 물이 불을 끌 수도 있어. 그제? 그런데 여러분들이 정말 그럴까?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. 바다에 기름에, 기름에 불 붙었을 때 물 갖다 뿌리면 되겠나? 우리가 옛날에 그, 저, 저온 창고, 돼지, 돼지를 저온, 돼지 저온, 저온 창고에 불이 났을 때 초기에 어떻게 소방사들이 막 불 끈다고 막 물 갖다 뿌리 가지고 일주일 내도록 탄 거다 이 말이에요. 그러면 물이라는 것은 불을 끌 수는 있겠지만은 아무것도 없을 때, 기름에 불이 안 붙었을 때, 특별한 것이 안 붙었을 때 하는 것이지, 화학약품이라든지 기름이라든지 이런 게 붙었을 때는 이 갖고 꺼갖고 되는가? 더 확산시키지. 그러면 이 논리는 우리 말이 안 되는 거야. 그러면 어떻게? 이거, <laughs> 이거, 이것 중에 한 개라도 맞는 거 한 찾아봐. 이거 한 개라도 맞는 게 없다 이 말이에요. 그래 놔놓고 이것이 어, 음양오행이 어떻고, 자, 그래 또 한 수 더 떠갖고, 어? 이 논리도 정말 대단하다. 우리는 막 갑을 병정 해놔놓고 일, 이, 삼, 동서남북 해놔놓고, 그제? 여기 일과 이는 목이요, 삼과 사는 하요. 이 논리가 어디 있나? 이건 얼라, 뭐, 누구말 때는 얼라 장난하는 논리다. 이게. 한자에, 한자에 무슨 양이 있고 업이 있고 그런 거, 그제? 예? 그렇겠죠? 누구 말 따라 물이 이게, 이게 뭐 양이가 업이가 여기 플러스 있고 또 마이너스 있고 이랬나?
참, 그래서 이 총체적인 난국이에요. 이것을 맞다고 듣는 사람이나, 이걸 맞다고 가르치는 사람이나, 이것을 맞다고 어, 인정해 주는 사람이나, 이걸 맞다고 돈 갖다 주는 사람이나, 맞, 이건 완전히 전부 다 똑같은 거야. 여러분은 정말로 그러면 안 된다. 이것이 논리에 맞을 수가 없다 이 말이야. 이런 논리로 우리는 풀어가지고 무슨 답을 가지고 있겠나. 그죠? 또 그렇게 하시죠. 다음에 또 그렇게 알려주라, 이게 배. 에? 아들인데 그렇게 가르치라고 해요.
예.
이 요새 아들은 정말로 똑똑하다 이 말이야. 전부 다 인터넷 옛날에 캐캐 먹어도 공부만 하고 있지. 캐캐 먹는 그런 시절하고는 다르다 이 말이야. 요새 얼마나 매체들이 발달되어 있는데 이런 거 갖고 아직까지도 너무 상담, 너무 인생이 걸린 상담을 하고 너무 괴로워서 상담해 오는데 이것으로 우리는 풀면 되겠지? 안 되겠지? 그래서 내가 아직까지 바꾸지를 못한 이유가 어떻게 새가 너무 세다 아직까지, 그죠? 뭐 억지로 우길 사람이 많으니까 내가 뭐 없애라 한다고 없애지겠나, 그죠? 그래서 우리는 이 학문들을 따라서 가다 보면 자연적으로 나중에 없어지겠지. 그렇게 목화토금수 갖고 나무, 나무가 어떻고 한 책들이 전부 다 불 속에 다 들어가고 다 태우고 나야만이 사람들이 바뀔란가 뭐겠지. 그때까지 기다려야지. 못하겠네. 또 속는 사람은 어쩔 수 없고, 뭐, 언제지 뭐, 누구 말대로 스님도 뭐 적당하게 사기치는 것도 맞다고 하는데 이 세상이 이래가지고 뭐 바뀌겠노? 나 그 말 하는 거 나 진짜로 어떻게 열받았다. 우리가 대한민국의 최고의 종교인 중에 한 명이 그런 식으로 이 교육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. 그것도 뭐 유튜브에서 막 공개적으로 그래 하는 건 그거는 참 말이 안 된다. 그거는 욕들을 묻어 막 태반을 욕들을 묻어야 된다. 누군지 알겠지? 모른다 그것도.